남자 삼십육 세 토끼띠 사주 감정합니다. 어, 사주 궁합입니다. 정묘년, 임인월, 어, 계사일, 어, 대운수 삼, 신축, 경자, 기해, 무술, 정유, 병신, 을미, 갑오, 계사, 임진대운입니다. 계사일주가 토끼띠 호랑이 달 뱀날에 태어났습니다. 어, 계수일간은 작은 물이에요. 그래서 지식이 있고 총명하고 계교가 있어요. 이 수가 사주에 어, 뭐 일단 삼 주 안에 어, 시주는 불명입니다. 두 개가 있고, 내가 설계하는 나무가 강하게 월지를 포함해서 두 개가 있어요. 목이 나무가 강해요. 그리고 재물을 나타내는 화가 어, 여자, 재물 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주는 신약한 사주입니다. 물이 어, 목이 강한 달에 나무가 강한 큰 소나무 달에 태어났어요. 그래서 내가 설계됩니다. 어, 손자가 많기 때문에 이 사주는 신약한 사주예요. 그래서 필요한 것은 금, 금이 약해요. 사주에 금, 금하고 물이 약한 사주예요. 그래서 금과 쇠하고 어, 수, 물, 물이 되긴 합니다. 금은 숫자는 사구, 흰색, 가을, 어, 서쪽, 어, 시옷, 지읒, 치읒, 쌍지읒, 어, 물은 숫자는 일, 육, 검정색, 북쪽, 어, 겨울에 대기하고 미음, 비읍이 대기를 합니다. 그래서 휴대폰 번호에 사구일육 이런 숫자가 대기를 합니다. 어, 격국은 그 소, 큰 소나무 달이 태어났죠. 입, 입, 입추가 지나서. 그래서 이 큰 소나무 인을 호랑이 달인데 이것은 상관입니다. 상관. 상관이라는 것은 어, 내가 설기되는 건데 어, 학자나 교사, 선생 이런 것을 할 수 있어요. 학자나 교사 이런 사주예요. 그래서 어, 학자나 교사 이런 직업을 가질 수 있는데 이 상관이라는 것은 어, 예술을 잘합니다. 노래, 노래 이런 것을 잘할 수가 있는데 어, 상관은 어, 성격은 남자에게는 첩의 어머니 이런 것을 의미합니다. 어, 교만하여 사람을 얕보는 특성이 있다. 고로 비록 내심은 온정을 품고 또 어, 예술적 소질이 있더라도 타인의 오해와 비방을 받기 쉬우며 세인의 반대, 방해, 경쟁, 실권, 소설 등을 야기하고 이런데 이 사주에는 필요한 것은 어, 정인 어머니가 도와야 돼요. 어머니. 어, 어머니가 좋아요. 어, 그래서 어, 경금, 큰새, 어, 숫자는 구, 구자가 제일 좋은 사주. 이 사주는 상관 이거는 좀 교만합니다. 그래서 어, 자식이 어, 조금 뭐 들을 수가 없고 그리고 이제 강골이 높고 눈썹이 거칠고 눈빛이 예리하다. 재해가 있고 음악은 즐기나 조금 어, 인품은 교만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조금 욕심이 많을 수 있고 이런데 겁재하고 어, 아버지 자리에 겁재, 아버지 자리는 내 친구 동료 이복 형제가 이 사주는 차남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차남일 가능성이 있고 겁재 상관이 동주가 있어 자기 멋대로 하는 것이었어요. 이 사주가. 하여튼 인생을 살면서 자기 멋대로 하는 그런 것이 있고 조상자리 연주의 편재식신이니까 어, 할아버지가 굉장히 부자입니다. 이 사주는 할아버지가 부자다. 그래서 식신이 편재를 생하니까 어, 집안 재산이 반드시 자기 소유로 되고 어, 조업을 계승하고 상속은 조금 늦게 받을 수가 있어요. 상속을 받아요. 받기는. 그리고 일지 처궁의 정재예요. 그래서 이 사주는 성질이 좀 조급하지만 자수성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처의 내조가 있어요. 이 사주가. 처가. 처가 많이 도와주는 사주예요. 어, 처의 내조가 있고 뭐 지세지형이 있으니까 저돌하다 약간 좌절할 수도 있습니다. 사주상에. 그리고 역마가 있어요. 그리고 이 사주는 많이 움직이는데 현수간처, 어진처, 현처. 그래 이 사주는 처가 굉장히 어, 처의 내조가 처가 좋은 처를 만납니다. 굉장히 좋은 처를 만날 수 있는 어진처를 만나고 처가 많이 도와주는 사주, 사주가. 어, 그리고 대운 이제 많이 움직이는데 어, 어진처를 만난다. 그리고 처가 많이 도와주는 사주입니다. 그리고 뭐 대운을 볼 것 같으면 이제 어, 그 금수가 되긴 한데 대운이 어 뭐 보니까 뭐 육십이 세까지 운세가 되길래요. 육십이 세까지. 이게 물이나 쇠가 쇠가 필요, 금이 필요한데 어, 삼십이 세까지 물대운이 도왔습니다. 어, 그래서 삼십이 세까지 운세가 되길래 했고 신약한 사주예요. 음, 일 세부터 십이 세 신축대운이 어, 편인 편관이니까 이 대운에는 어, 어, 운세가 그런대로 괜찮게 지냅니다. 어, 신약한데 뭐 약간 이제 신강에서 어, 어머니 어, 기운으로 어, 대기를 하고 십삼 세 경자 대운이 굉장히 더 좋습니다. 어, 정인 비견이니까 이 대운에 내가 신약한데 어, 이 도화대운이에요. 그래서 인기가 많고 뭐 학자나 어, 교사, 인문계 이런 쪽으로 학계, 교육계 계통, 대학으로 어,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십이 세까지 어, 도화대운이 인기가 많습니다. 어, 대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 크게 인기를 얻고, 어, 어머니하고 내 친구 동료들이 도와줘서 운세가 대기를 하고, 이십삼 세부터 삼십일 세 기해대운도 편관 겁재예요. 그래서 관록도 대기를 하고 직장도 대기를 하고 역마예요. 그래 이동수가 있어요. 어, 삼십이 세까지 어, 움직였다. 지금 삼십육 세예요. 그리고 이제 삼십삼 세부터 사십이 세 무술대운에 정관 정관 대운이에요. 그래서 이 대운에 어, 뭐 이 대운이 뭐 신약한 사주로 나쁘지는 않아요. 그런데 결혼은 뭐 여자를 만나도 사주에 여자가 많아요. 이 사주가. 어, 재물이 많은 사주, 사주 자체가. 어, 재물이 뭐 밖에 드러난 재물이 두 개고 지장간 안에 또 재물이 있고 이래요. 그래서 음, 이십 대 후반에 어, 이래 여자를 만나서 사주로 약간은 어, 여자를 극하는 것이 있어요. 쓸데없이 남일, 남일 걱정을 하면서 여자를 충 때립니다. 그리고 삼십삼 세부터 사십이 세, 지금 삼십육 세죠. 이 대운에 무게 합화되면서 이제 여자 인연은 좋아져요. 정관 대운이니까 지금은 명예, 권위, 아, 이래 그 직장, 관록이 되긴 합니다. 지금 운세는. 어, 지금 운세는 나쁘지가 않아요. 신약한 사주는 무게 합화되면서 재물도 들어오지만은 명예 관록이 길한데, 어, 이 정관 운세라는 것은 뭐 신약한 사주에는 실은 이거 큰 산이 도왔어요. 그래서 합의되는데, 어, 이 대운에는 신약한 사주에는 뭐 안 좋다고도 볼 수 있는데, 근데 이 정관이랑 자체는 어, 이거 뭐 신약이나 신강이나 좋지가, 아, 좋은 거예요. 크게 나쁘지는 않을 거예요. 이 대운은 어, 무게 합화되면서 얼굴이 좀 미남이 됩니다. 그래서 이 대운에는 뭐 정식 결혼하지 않는 자가 많아요. 정식, 여자를 만나도 정식 결혼하지 않을 수 있다. 그리고 뭐 약간 질투심이 좀 생길 수 있는 운세예요. 어, 그래서 이 대운에 어, 짝을 만날 수 있어요. 만날 수 있고, 어, 원래 신축년에 어, 이런 여자도 만날 수 있고, 원래 신축년은 어, 이십일 년도는 운세는 괜찮습니다. 어, 십이월 달도 괜찮고, 어, 일월 달도 나쁘지는 않아요.
그리고 뭐 명예 정관이랑 이대운은 어 본인은 품명이 당정하고 재지 발신나고 어 내 저 아들, 아들, 아들이 도르는 운세요. 삼십삼 세부터 사십이 세 사이. 용모 단녀하고 인품이 순정하고 얼굴이 미남이 됩니다. 미남이 되고 어, 음성이 명랑해져요. 이대운에 사십이 세까지. 뭐, 뭐 여자 관계도 괜찮아. 삼십팔 세부터 약간 여자하고 다툼이 있어요. 이 사주. 다툴 수 있다. 그런데 원래 저 이제 이십이 년 임인년은 어, 겁재상관이 맘대로 하는 것이 있어 원래. 그래서 운세는 나쁜 편이 아닐 거예요. 뭐. 그래서 원래는 맘대로 할 수 있다. 그리고 삼십칠 세 어, 운은 비견식신이니까 삼십칠 세 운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뭐 저돌하다 약간 좌절될 수 있고, 운세적으로는 어, 이 사주는 저 가을 겨울에 대기를 하다 여름에는 안 좋아요. 이 사주가 어, 봄 여름에는 안 좋다. 가을 겨울에 대기를 한데 원래는 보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삼십칠 세 대기를 하고 삼십팔 세 어, 갑진년에는 어, 상관 정관이니까 이 대운도 보통 삼십구 세 재밀, 사십 세, 사십일 세, 삼십구 세, 사십, 사십일 세 재물이 대기를 해요. 그래서 사십이 세까지는 명예 관록이 대기를 합니다. 대운적으로 보면 사십삼 세 대운은 편재 편인인데 이 대운에도 큰 재물이 들어오고 뭐 신앙하고 제왕에서 크게 나쁘진 않아요. 오십삼 세 대운 또 정재, 정인, 재물이 들어오고 크게 나쁘지 않고, 뭐 시주가 이제 완전하지 못하니까 만약에 뭐 시력이 뭐 좀 나쁘다 이러면은 뭐 이 대운 또 괜찮다. 전체적으로 이제 사주상에 봤을 때는 육십이 세까지 크게 대기난 사주예요. 어, 물이나 어, 금이 도우니까 어, 금, 금이 흐름은 이제 금이 들어오는 운세입니다. 육십이 세부터 육십삼 세부터 구십이 세까지는 화가 더워요. 불이. 어, 불이 더우는데 그때는 또 그때 상황에 따라서 틀립니다. 일단은 요 삼 주로 봐서는 육십이 세까지 운세가 되긴 하다. 어, 보면은 그리고 어, 여자친구 사주, 어, 여자 사주입니다. 여자친구 사주는 어, 삼십 세 닭띠입니다. 어, 닭띠, 어, 여자.
어, 계묘년에 을묘월에 갑오일, 대운수 팔, 병진, 정사, 무오, 기미, 경신, 신유, 임술, 계해, 갑자, 을축 대운입니다. 갑오일주가 닭띠, 토끼달, 말날에 태어났어요. 갑목은 큰 소나무입니다. 그리고 이 성격은 마음이 어지러요. 측은지심을 가져 불쌍한 사람을 도와줄 마음이 착한 사람이야. 그래서 이, 이 사주는 나무가 워낙 많아. 본인이 큰 소나무인데 이 태어난 달이 꽃이, 꽃, 꽃이 만발한 동산에 태어났어. 작은 나무 꽃이 만발해. 그럼 이게 양인이에요. 양인이라는 것은 여장부입니다. 여장부, 이 사주가. 나무가 너무 많아. 꽃이 너무 많으니까 어, 이 사주는 양인격인데 여장부입니다. 그냥 딱 한마디로 말하면 여장부인데 뭐 경찰, 어, 여자 형사 이런 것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양인격인데 양인이라는 것은 형벌을 맡은 살로서 강열, 항복, 성급, 따라서 사주 중에 양인이 있으면 인생 행로에 장애가 많다. 그러나 강열, 한폭을 나타내는 별이므로 드물게 부는 불세출을 계획을 열사가 되는 수도 있으며 특히 군인으로서 이름을 날린다. 그래서 뭐 경찰직, 만약에 어 경금, 뭐 십이월 달 어 이때 이제 경금이 들어오면 이 사주는 이제 제일 좋은 큰 소나무가 많으니까 신앙한 사주예요. 금이 도와야 돼. 나무가 많으니까. 그래서 어 신금, 정관이 옆에 있어요. 그래서 닭이 이제 토끼 일을 토끼 달이 태어났는데 이 토끼가 나무가 많으니까 금으로서 쳐줘야 됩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것은 정관이라고 내 남편이 도와야 운세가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금은 어, 숫자는 사, 구, 그 중에 사자가 제일 좋은 사주입니다. 금, 원석, 보석, 다이아 이런 금, 가공된 금, 정관이 도우면 이제 운세가 제일 좋아지고, 숫자는 사, 구, 흰색, 서쪽, 가을, 어, 시옷, 지옷, 치옷, 쌍지옷이 대결하는 사주입니다. 그리고 이제 토, 재물, 어, 토가 좋은데 토는 숫자 흙이에요. 토, 재물인데 숫자는 영, 오, 노란색, 중앙, 여름에 일이 좋아요. 여름에 나무가 많으니까. 어, 이 많은 나무를 설계해 주면 좋아요. 어, 여름, 노란 색깔, 이응, 히읗이 좋습니다. 그래서 숫자가 제일 좋은 거는 사자, 그 다음 구자, 어, 뭐 오자, 어, 영자 이런 것이 휴대폰에 대기를 하고, 결국은 양인격인데 외양은 경야유한 듯 하더라도 내심은 무자비한 성격이 있어요. 한 성격을 한다니까요. 그리고 어, 가정이 좀 적막합니다. 이 사주가. 그리고 친한 사람을 배반해서 걱정이 많은 사주요. 그리고 오유파가 있으니까 좀 변, 변동이 많은 사주입니다. 아, 변동이 많고 도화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주는 조금 그 호색한 사주예요. 일지가 도화니까 오가 도화예요. 그리고 성격이 좀 우유부단하고 질투심이 강해요. 동업을 하면 안 돼요. 이 사주 특징이. 그냥 동업하면 그냥 다 파탄됩니다. 이게 부모 자리에 급제급제 꽃이 많으니까 동업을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닭, 닭이 들어오면 이 토끼가 많은 것을 나무, 작은 나무를 이 보석으로 쳐야 되는데 오십팔 세 때의 신유 때문에 좋고, 전체적으로 이 사주는 뭐 평생 대기를 합니다. 제가 봤을 때. 어, 사주가 칠십칠 세까지 대기를 한데, 뭐 사십팔 세부터 관록운이 도와요. 그때부터 생살직권을 가져요. 사십팔 세부터. 만약에 뭐 경찰이다 이랬을 때는 사십팔 세부터 그냥 관록이 최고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세 경자년에 대박 났고, 어, 이십구 세, 어, 이십구 세 이십일 년도에 신축년에 대박 났어요. 큰 그, 어, 그 경찰이나 운동선수, 이거 뭐 의사, 의사 이런 것을 할 수 있어요. 사법, 어, 만약에 뭐 생살직권, 사법관, 또 시주에 따라서 사법관이 될 수 있는 사주예요. 양인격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십팔 세, 이십구 세 이때 대박 났다. 원래 삼십 세인데 음, 뭐 초년에 원래는 임인년은 뭐 보통이라고 봐요. 대운이 좋으니까 큰 재물 운이 도우니까 도와 있으니까 괜찮다. 대기라고 뭐 그 초년부터 뭐 이 사주는 그냥 뭐 보니까 크게 뭐 대박 났어요. 그래서 뭐 사법관 시주가 만약에 뭐 봐서는 뭐 금, 뭐 금이 있다 이러면은 뭐 판검사 이런 사주입니다. 그래서 하, 할아버지 자리, 조상 자리가 워낙 좋아요. 그래서 명문가 출신이다. 집안이 굉장히 명문가고 명문가 출신이고 정인 정가니까 일가의 후계자가 되고 이 그 조상 자리가 워낙 좋아요. 어, 부귀한 조상인데 할아버지고 어, 명리의 이익이 많아요. 내 운세 자체가 초년에 하는 일마다 대박난 사주예요. 어, 대박났고 그리고 이제 뭐 대운, 대운 상황으로 보면 이 사주도 뭐 차녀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동업을 하면 안 된다. 분명히 동업하면 안 되는 사주요. 동업을, 동업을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초년에 굉장히 사주적으로 잘 지낼 수 있는 사주고, 일 세부터 십칠 세 병진대운에 식신편재니까 큰 재물이 도웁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릴 때부터 두각을 나타내고 스타가 되는 거예요. 갑자기 스타. 그리고 십팔 세 정사대운도 상관 식신이니까 이 대운에 굉장히 좋은 대학에 들어가고 뭐 사법관, 판검사, 병원 의사 이런 것을 할 수도 있어요. 이 사주는. 그리고 이십팔 세 무오대운은 편재 상관이니까 큰 재물이 도웁니다. 한 달에 일억이 도우는데 그것을 또 다 투자를 해요. 이게 삼십칠 세까지, 이십팔 세부터 삼십칠 세까지 그렇게 됩니다. 그래 대기를 한 거예요. 큰 재물이 도우고. 삼십팔 세 기미대운은 정재 정재니까 재물을 많이 저축을 합니다. 많이 저축하고, 사십팔 세 경신 때문에 대박 나는 거예요. 그냥 사십팔 세는 그냥 막 제일 높은 자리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냥 생살직권을 가지는데 어, 편관운인데 이때는 뭐, 어, 검사장, 어, 어, 뭐 더 나가 큰 높은 자리로 올라갈수록 오십팔 세 최고입니다. 오히려 오십팔 세부터 이거는 제일 높은 정관정하니까 대박 납니다. 그래서 오십칠 세까지, 육십칠 세까지 관록이 대기한 사주예요. 사십팔 세부터 사십칠 세까지는 재물이 그냥 왕창 도우는 거예요. 그래서 어, 원래도 뭐 임인년도 어, 그 편인 비견인데 운세는 뭐 대운이 워낙 좋으니까 나쁜 편은 아니에요. 어머니 말을 이래 해먹고 사는데 양녀나 양녀나 어, 계모가 있을 수 있다. 원래 운세는 이런 운세인데 그래도 대운이 되긴 하는 거 되긴 합니다. 큰 물하고 큰 소나무가 도니까 인월술 하국되면서 남편 자리는 괜찮아요. 그리고 궁합은 이 갑목하고 이래 이제 띠가 닭띠하고 이 여성분이 닭띠입니다. 아, 남자는 토끼띠야. 모유 충이야. 충은 풍파가 약간 있다. 이런 궁합이고, 이 그 여자 분이 이제 이월달에 작은 꽃이 만발한 달에 태어났죠. 일단은 조상궁합은 보통이에요. 좋지는 않아. 연주에. 부모궁합은 토끼하고 토끼달하고 나무달이 태어났어. 그럼 이것도 보통이에요. 같은 나무가 많다는 거예요. 사주적으로. 그리고 이제 일주, 일주 궁합은 어, 여성분이 큰 소나무다. 큰 소나무인데 이 남자는 작은 물이에요. 이거는 정인 어, 상관궁합이에요. 그 이 정인 상관궁합은 이거는 정신적인 궁합입니다. 그래서 어, 보통이라고 이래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이 그 저가면 일단은 그 뭐 자세히는 안 봤지만은 어쨌든 간에 이 어, 처궁이 두 분 다 처궁이 좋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 궁합도 크게 나쁘지는 않을 겁니다. 나쁘지는 않은데 어 일단은 그 여자 분명히 무슨 가수살이나 뭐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궁합이 만난 겁니다. 그래서 대운이 두 분 다 좋으니까 여성분이 닭띠예요. 음, 가수살 아직까지 가수살은 없어요. 삼십팔 세부터 이 가수기도 오는데 음, 가부살은 없어요. 좀 여장부야. 그리고 남성분이 호리비살이 있어요. 남자한테. 남자한테 호리비살이 있기 때문에 타향에서 조금 지낼 수가 있습니다. 타향에서. 어, 이게 역마예요. 그래서 나, 어, 남자 사주에 호래비살이 있다. 그래서 이 궁합을 만난 거예요. 그 이 남성분은 이런 궁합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 이 궁합이 약간 도화궁합인데 말달하고 뱀달이 이거는 도화성 궁합이에요. 그래서 뭐 두 분이 뭐 여장부하고 어, 이 남성분은 뭐 또 어, 재물이 많은 사주고 두 분 다 지세지형이 있고 뭐 사법관 어, 이런 그 사주예요. 판검사, 어, 경찰관, 병원의사, 뭐 대운이 좋으니까 뭐 판검사, 이제 사법관 사주인데 궁합은 괜찮습니다. 남자분이 호래비 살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궁합도 어, 괜찮은 궁합이다. 대운이 되긴 하니까 크게 뭐, 음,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상관하고 남자 입장에서는 어, 이게 정인이에요. 어, 여성분이 갑목이니까 큰 소나무고 남자는 어, 정이니까 재산보다도 정신적으로 얻는 것이 많으며 부부가 공이 세상의 신망을 얻는다는 길련이다. 어, 세상의 신망을 얻을 수 있어요. 어, 정인이고 여성은 상관이다.
어, 처로 인하여 사회적 지위를 잃고 명예가 손상되고 건강 또한 해롭게 되는 흉년이다. 그래서 괜찮습니다. 남성분이 뭐 호래비 살이 있기 때문에 이 궁합도 대운이 되기를 하니까 잘 지낼 수 있는 궁합이라고 그렇게 감정됩니다. 이렇게 나왔고, 음, 뭐 신사를 내가 좀 더 여성분 어, 신살이 어, 충이 있고 뭐, 묘, 그 여성분은 어, 큰 소나무잖아요. 일단 뭐 여장부니까 뭐 괜찮을 것 같아요. 대운이 워낙 잘 도왔기 때문에 양인격이라도 여장부로서 잘 지낼 수 있습니다. 아, 궁합이요. 궁합은 뭐 사주가 남자분이 그 호래비 살이 있으니까 좀 고독합니다. 뭐 이런 궁합밖에 안 되는데 남자분은 좋은 궁합을 못 만나요. 그리고 이 궁합이 제일 좋은데 뭐 한 칠십 점? 괜찮, 뭐 전체 사주, 사주에 봐서는 팔십 점 괜찮은 궁합이라 봐야 돼요. 남자분은 좋은 궁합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사주상에. 그래서 이 궁합이 대운이 지금 뭐, 어, 남자, 저, 처를 만나는 그 운세니까, 어, 이 궁합으로, 어, 가서 그 사시면 괜찮고, 어, 뭐 여성분은 뭐 월덕기인이 있으니까, 어, 뭐 시, 그 신이 많이 도, 도와줘요. 어, 그리고, 음, 뭐 온수 나오고 정조가 있고 한편에서는 산액을 받지 않고 뭐 한편에서는 형벌이나 도난을 당하지 않고 도화가 있으니까 남자들한테 좀 인기가 있네. 얼굴이 미인이네. 도화가 많네. 내 자체가 월, 어, 여성분은 월지도 도화고 일지도 도화래요. 얼굴이 미인이에요. 그래서 양인 도화예요. 그래서 재주와 하시기 좋아요. 재주가 좋은 분이 이분이. 그런데 이제 몸이 약해. 이분이 몸이 약해. 음악 무용 배우 이런 사주예요. 이분이. 도화가 많네. 자아가 도뭐 그냥 어, 지금 도화 때문에 와 있네. 이달에 그 저 저 십일월 달에 십이월 달에 좌우모유 다 도왔잖아요. 예술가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어, 시주가 뭐 정, 정확히 모르는데 이분이 그 예술로서 이름을 크게 이름 날릴 수가 있어요. 그 양인격이니까 뭐 만약에 뭐 시가 어, 정관이 또 있으니까 뭐 사법관 판검사로 어, 잘 지낼 수 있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뭐 어, 개운법에는 그 남자분이 그 팔십칠 년생이죠. 잠자리 반향입니다. 팔십칠 년생이니까 어, 잠자리 개운법인데 밤에 주무실 때 그 잠자리 방향이요. 어, 남성분은 팔십칠 년생이니까 그 북동쪽으로 머리를 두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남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야 돼요. 남자분은 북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됩니다. 이 준상님은 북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됩니다. 북동쪽을 피해야 되고, 그리고 여성분은 구십삼 년생이니까 여성분은 어, 여성분도 북동쪽으로 머리를 두면 안 돼요. 두 분 다 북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잠을 못 자. 그래서 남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대기를 합니다. 이 개운법입니다. 아, 북동쪽을 두 분 다 피하시면 됩니다.